반갑습니다. 차트분석 차트신입니다. 금일 씨피아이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요. 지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당초에 십오 일로 발표가 예정되어 있었지만 연방정부의 셧다운 때문에 발표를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자, 트럼프가 발표를 하라고 해서 이십사 일 날 이렇게 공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럼프가 발표를 하라는 것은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죠. 자, 씨피아이가 예상치에 부합하게 되면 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할 것이고, 그리고 제롬 파월이 양적 긴축 종료를 한다고 시사를 했기 때문에 증시에 우호적인 환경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 이번 악재로 큰 폭락이 있으면서 오월선을 터치를 하고 현재 양봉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정배열 상태죠. 주봉 차트를 보면 오주선을 지지를 받고 양봉 상태에 있습니다. 전고점에서 저항을 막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일봉 차트도 전일 하락이 있었죠. 인텔 실적 호조로 반도체가 상승을 하면서 다시 정배열로 양봉으로 접어든 상태입니다. 이백사십 분 봉으로 전체 국면을 살펴보게 되면 자, 앞에서 추세가 있었죠. 그리고 큰 폭락이 있으면서 박스로 접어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박스 흐름이 큰 변동성을 동반을 하면서 이러한 형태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현재는 박스에 저점을 찍고 상승하는 흐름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현재 국면은 이 부분이 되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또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앞에서 박스와 박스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작은 추세가 형성이 되어 있었죠. 자, 이후에 상단에서 매물대를 형성시키고 한번 하락이 있은 이후에 다시 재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물가지수가 발표나게 되면 위쪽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패턴을 설명을 하자고 하면은 이 매물대가 있는 지역을 자, 이런 식으로 세 번의 공격이 있은 이후에 돌파하지를 못하게 된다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도 최상단 매물대가 위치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도 세 번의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위쪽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악재가 나오면서 자, 급락이 있었죠. 다시 상단 매물대를 녹이는 역할을 하고 재차 하락이 있은 이후에 다시 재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상단의 매물대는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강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요. 돌파한다면 결국은 물가지수 발표가 나오면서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매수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전일 폭락하면서도 밑에서 이렇게 기준선 등이 있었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서 저도 수익을 챙겨 먹었는데요. 새벽에 악재가 계속되면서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또 기준선을 맞고 반등이 크게 있었는데요. 자, 이 하락이 추세적인 하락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패턴으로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노란색 선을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락을 시켜야지 되는데, 전체적인 국면에서 현재 박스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이 추세적인 하락이 이어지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앞에서 그러한 큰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추세적으로 하락을 못 시켰는데 단기 이러한 악재로 추세적인 하락을 일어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장 시작하자마자 기준선을 돌파하는 기준 양봉이 발생을 한 것이고, 기준선들이 밀집한 이 지역을 이러한 캔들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음 캔들에서는 당연히 내려오면 매수의 찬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희들도 매수로 수익을 많이 봤습니다. 현재 포지션을 매수로 보유하고 있는 분도 계실 것이고, 저는 일단 위쪽에서 청산을 하였는데요. 외국계 그래서 엑스엠 계좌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매수를 타서 현재까지 계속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시 삼십 분에 물가지수 발표가 있는데요. 위쪽으로 폭등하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월봉, 주봉, 일봉 전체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간봉 또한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물가지수가 부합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위쪽으로 큰 폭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쪽으로 폭등이 일어난다면 자, 그 위에서는 또 새로운 영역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게 증가할 수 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위쪽으로 올라간다면 이제 청산하고 또 관망을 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앞에서 박스가 있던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까지 진출한 상태에서 이 부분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프리장에서는 이 부분에서 횡보를 거치다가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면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